말을 못 꺼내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왜 이렇게 말을 못 꺼내지?
네.
혹시 뭐 숨겨놓은 아들이 있나? <laughs> 막 이런 생각이
진짜.
이재명이 연애 시절 힘들게 고백했던 말.
눈물 그렁그렁 흘리며 고백했던 말 무엇이었을까요?
결혼하기 전에 이제 연애할 때 이 사람이 제가 술을 하나도 못 마셔서 우리는 만나면 술은 안 했는데 막 카페 들어가서 맥주를 시키더니 너무 심각하게 한숨을 쉬면서 말을 못 꺼내는 거예요.
네네. 네네. 예.
그래서 아, 왜 이렇게 말을 못 꺼내지?
네.
혹시 뭐 숨겨놓은 아들이 있나? <laughs> 막 이런 생각이
진짜. 시장님 막 물을 막 벌컥 벌컥 드시네요. 네.
그래서 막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려고 이러나. 그래서 너무 그래서 상상이 막 되잖아요. 그 당시에는 아가씨가 결혼하려고 그러는데 왜 무슨 말을 못 하냐고 빨리 하라고 그랬더니 자기가 이 왼팔에 이렇게 장애가 있다고 너무 불쌍한 표정으로 <laughs> 너무 눈물이 그렁그렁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
네네네. 예. 음. 아, 불쌍한 표정.
그래서 내가 이거 어때서? 그랬거든요. 근데 그 전까지는 이 사람이 반팔을 안 입었어요.
어. 아, 네네.
긴 팔만 입고 다녔거든요. 그래서 한 번도 제가 못 본 거예요.
제가 잘 가립니다, 이걸.
예. 근데 이제 이 사람 나중에 말로는 그 이후에 제가 이게 뭐가 어때서 그 말을 들은 이후부터 이제 반팔
네.
반팔을 입기 시작했죠.
입기 시작했다고. 예.
아,